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일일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오늘 하루가 더욱 빛나게 될 거예요. 자, 오늘의 띠별 운세 시작합니다. 쥐띠 사십팔, 육십, 칠십이, 팔십사, 구십육, 영팔. 묵묵히 해오던 일이 주변의 인정을 받는 날입니다. 꾸준함의 가치가 빛을 봅니다. 소띠 사십구, 육십일, 칠십삼, 팔십오, 구십칠, 영구. 주변과 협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혼자보다는 함께 움직이는 게 좋겠어요. 호랑이띠 오십, 육십이, 칠십사, 팔십육, 구십, 팔십. 감정에 앞서기 쉬운 날입니다. 말 한마디에 신중하면 관계가 더욱 원만해집니다. 토끼띠 오십일, 육십삼, 칠십오, 팔십칠, 구십구, 십이. 오늘은 평소보다 용기 있는 선택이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도전 정신을 살려보세요. 용띠 오십이, 육십사, 칠십육, 팔십팔, 영영, 십이. 지출이 늘어날 수 있는 날이에요. 불필요한 소비를 한번 더 점검해보세요. 뱀띠 오십삼, 육십오, 칠십칠, 팔십구, 영일, 십삼. 작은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대화를 통한 해소가 가장 빠릅니다. 말띠 오십사, 육십육, 칠십팔, 구십, 영이, 십사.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세요. 너무 조급하면 실수가 따를 수 있어요. 양띠 오십오, 육십칠, 칠십구, 구십일, 영삼, 십오. 생각지도 못한 좋은 인연이 다가옵니다. 열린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세요. 원숭이띠 오십육, 육십팔, 팔십, 구십이, 영사, 십육. 기존의 방식을 바꿔보면 효율이 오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닭띠 오십칠, 육십구, 팔십일, 구십삼, 영오, 십칠. 오늘은 정보력이 큰 힘이 됩니다. 뉴스를 체크하고 트렌드를 읽어보세요. 개띠 오십팔, 칠십, 팔십이, 구십사, 영육, 십팔. 기운이 넘치는 하루입니다. 계획했던 일을 미루지 말고 바로 시행하세요. 돼지띠 오십구, 칠십일, 팔십삼, 구십오, 영칠, 십구. 마음의 여유가 모든 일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한숨 돌리고 천천히 가도 괜찮습니다. 오늘도 운수대통 하루 보내세요.